회사에서 잘린 건 세 줄 요약이면 이랬다. 팀 구조조정, 실적 미달, 그리고 내가 한 번의 통화를 너무 오래 붙잡았다는 이유. 콜센터 부서였던 나는 민원 한 건을 47분 동안 붙들었다. 낡은 시스템이 만든 오류였고 고객 말이 맞았다. 하지만 팀장은 원칙대로 끊어라, 케이스 넘겨라만 되풀이했다. 그날 회의실에서 팀장과 마주 앉았다. 팀장은 프린트 한 장을 내밀었다. 권고사직 동의서. 설명은 간단했다. 실적 곡선 하락, 콜 처리 지연, 팀 내 사기 저하. 그렇게 나름 직장이라고 다녔던 콜센터 회사를 그만뒀다. 나는 곧 바로 일자리를 구해야 했다. 하루 종일 이력서를 쏘고 돌아오면 문 앞엔 독촉장이 한 장씩 더 쌓였다. 월세, 카드값, 어머니 약값. 밤마다 배민 알바를 알아봤지만 체력이 금방 바닥났다. 그렇게 어느 밤 침대 끝에 앉아 무료 강연 광고를 스크롤하다가 멈췄다. 학력 무관, 경력 무관, 3개월 집중 코칭으로 월천. 문구는 싸구려 같았지만 사진 속 사람들은 싸구려처럼 보이지 않았다. 호텔 연회장, 샴페인 잔, 키 큰 남자들의 미소. 손가락이 스스로 신청 버튼을 눌렀다. 다음날 번호 끝자리가 119인 전화가 왔다. 내일 모임 7시 타워 10층. 늦지 마세요. 자리가 한정돼서요. 목소리는 지나치게 상냥했다. 그렇게 홀린 듯 그곳을 찾아갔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릴 때 나는 이미 반쯤 설득되어 있었다. 문을 열자 음악이 쏟아졌다. 유광 구두와 번들거리는 헤어젤, 잘 다려진 수트, 리더라는 금색 네임핀. 나는 입구에서부터 형님 인상 좋으십니다 라는 말을 5번 들었다. 통성명도 하기 전에 모두들 나를 형님이라 불렀다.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나를 형님이라 부르는 사람은 집에도 회사에도 없었다. 무대 중앙으로 조명이 모였다. 한 남자가 걸음을 늦추며 마이크를 잡았다. 여러분, 저는 마이너스 통장 한도 300으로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연봉 3억, 차는 M사입니다. 사람들이 동시에 환호성을 질러댔다. 그는 PPT로 자신의 통장 이력을 보여줬다. 숫자들이 가파르게 상승했다. 카메라 셔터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렸다. 강연이 끝나갈 즈음 리더가 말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초대받은 겁니다. 이 시스템은 아무에게나 공개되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결단하시면 초기 멤버 패키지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초기 멤버 패키지. 가격은 498만 원. 제품들이 들어있다고 했다. 건강보조제, 정수기 필터, 생활용품. 진짜 가치는 시스템이라고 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고 내 앞에 앉은 멘토가 내 표정을 놓치지 않았다. 형, 기업에서 잘리셨다면서요. 오히려 잘 됐어요. 3개월만 몰입하면 이전 월급은 있습니다. 제가 보증합니다. 오늘 등록하면 다음 주부터 교육 들어가요. 합숙도 있습니다. 팀으로 움직이니까 외롭지 않아요. 나는 가족 얘기를 꺼냈다. 어머니가 만성질환이 있어요. 돈을 급하긴 한. 멘토는 기다렸다는 듯 내 말을 잘랐다. 저도 어머니 약값 때문에 시작했어요. 그래서 더 미뤄선 안 돼요. 지금 결단하세요. 멘토의 재촉에 나는 서류에 이름을 적었고 그가 내 카드 앱을 열라고 했다. 그는 손가락으로 내 휴대폰을 스치며 한도를 확인했고 할부 개월 수를 속삭였다. 24개월 승인 알림이 떴다. 진동이 손바닥에서 울렸다. 그날 밤 가입 축하 단체방에 초대되었다. 프로필 사진에는 외제차, 해외여행, 호텔 조식. 모두가 나를 환영했다. 가족이 하나 더 생겼다는 문장이 연달아 올라왔다. 첫 교육은 합숙으로 시작했다. 핸드폰은 강의 시작 시간에 걷어갔다. 오전엔 성공학, 오후엔 제품 교육, 저녁엔 스폰서링 즉 사람을 데려오는 법. 우리는 물건을 파는 게 아닙니다. 꿈을 파는 겁니다. 강사가 칠판에 적었다. 거절은 곧 관심입니다. 밀지 말고 당겨라. 질문으로 이끈다. 너의 왜를 설명하라. 나는 왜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쉬웠다. 왜 이렇게 가난한지, 왜 나만 뒤처지는지, 왜 회사는 나를 다른 숫자로 대체할 수 있었는지. 밤마다 팀원들과 둥글게 앉아 구호를 외치고 서로의 꿈을 공유했다. 현금 1억이 생기면? 질문이 돌 때마다 얼굴들이 밝아졌다. 나는 어머니 약값, 전셋집, 퇴근 후 불을 켤 수 있는 집. 말하면서 내 목소리는 스스로 울컥해졌다. 누군가 내 어깨를 감쌌다. 형은 꼭 성공해. 우리 가족이잖아. 그 다음 주 미션이 떨어졌다. 48시간 안에 3명을 데려오라. 한 사람당 패키지 98만원 혹은 498만원. 나는 홀린 듯 연락처 목록을 훑었다. 동기, 군대 친구, 고등학교 반장, 옆집 형. 주말이 되자 평소 연락하지 않던 사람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목소리는 오랜만이라 반가워하다가 내가 딱 30분만 투자 설명회 좀 들어줘라고 말하는 순간 식었다. 두 번째 전화를 받지 않는 사람도 있었다. 멘토는 다정한 표정으로 말했다. 처음엔 다 그래요. 가족부터 설득해요. 가족은 형을 믿잖아요. 나는 어머니 방 문 앞에서 두 번 발걸음을 돌렸다. 세 번째에 문을 열었다. 어머니는 TV 볼륨을 낮추며 내 얼굴을 보았다.
엄마, 이번에 회사 말고 다른 걸 해. 근데 초기 비용이 조금 필요해. 어머니의 눈썹이 미세하게 흔들렸다. 얼마나? 나는 숫자를 낮춰 말했다. 100만 원만. 어머니는 장롱 속 봉투를 꺼내며 중얼거렸다. 응급실 비상금인데 다음 달 연금 들어오면 채워넣자. 봉투를 건네는 손이 떨렸다. 그 떨림을 보면서도 나는 고맙다고 말했다. 거짓말이었다. 다음 날 멘토는 VIP가 되려면 498이 낫다고 귀에 속삭였다. 형, 한 번에 가자. 작은 돈으로는 큰 돈 못 벌어요. 나는 나머지를 카드로 긁었다. 그날 밤 단체방에 축하 메시지가 폭포처럼 쏟아졌다. 우리 형 VIP 등업. 불꽃놀이 이모티콘이 눈앞에서 터졌다. 나는 기쁨과 멀미를 동시에 느꼈다. 돈은 나갔는데 돈이 들어오진 않았다. 멘토는 첫 보너스는 시스템이 안정화되면 들어온다고 했다. 대신 체험 수익이라며 5만 원을 계좌에 꽂아줬다. 알림이 뜨는 순간 심장이 툭 하고 내려앉았다가 다시 뛰었다. 진짜인가? 그 5만 원은 마치 신호탄 같았다. 나는 더 많은 사람을 데려오면 이 숫자가 커질 거라 믿었다. 그래서 친구 민수를 끌어들였다. 민수는 상가 보증금 때문에 허덕이고 있었다. 민수야, 너 장사에 이거 접목하면 매출 확 뛴다. 나는 멘토가 나에게 그랬듯이 반짝이는 눈빛으로 민수를 설득했다. 민수는 망설였지만 내 표정이 너무 확신에 차 있었기 때문에 결국 98만 원짜리 스타터 패키지를 결제했다. 우리는 그날 야식으로 치킨을 시켜 먹었고 나는 그에게 곧 웃을 거야 라고 말했다. 하지만 일주일 후 민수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빚은 그 사이 조용하게 부풀었다. 카드사에서 한도 증액 가능이라는 문자가 왔다. 상담원은 내 말을 끝까지 듣지 않고 단어를 끼워 넣었다. 고객님은 우량 고객이시라 한도 상향이 즉시 가능하고요. 현금 서비스는 수수료가 우대되고요. 이번에 이자율이. 멘토는 내 옆에서 고개를 끄덕이며 엄지손가락을 들었다. 형, 이게 레버리지야. 빚은 도구야. 돈을 벌기 위한 발판. ATM 앞에서 현금이 토해질 때 손은 미세하게 떨렸고 봉투에 넣으면서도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뇌가 뒤늦게 따라오는 기분이었다. 그 돈은 바로 교육비, 행사비, 팀 회식비로 사라졌다. 월말이 되자 연체 문자가 왔다. 결제일이 지났습니다. 숫자 옆에 빨간 느낌표가 찍혔다. 빨간 느낌표가 내 하루를 지배했다. 세뇌는 기술이었다. 아침 6시에 모여 명상을 하고 6시 30분에는 각자 목표를 외웠다. 점심엔 성공자의 Q&A가 열렸다. 가족이 반대하면요? 누군가 물었다. 그건 사랑의 부족입니다. 설명하세요. 설득하세요. 그래도 안 되면 잠깐 떨어져 계세요. 성공하고 돌아가면 가족이 먼저 손 내밉니다.
다들 고개를 끄덕였고 나는 메모에 적었다. 사랑의 부족. 그날 저녁 나는 여동생에게 전화를 걸었다. 너 적금 들어둔 거 있지? 오빠가 배로 만들어줄게. 여동생은 한숨을 쉬었다. 오빠 회사에서 잘렸을 때도 말 안 하고 버티다가 사고 쳤잖아. 지금 말투가 그때랑 똑같아. 그 말이 가슴에 박혔지만 단체방의 환호가 더 크게 들렸다. 나는 전화를 끊고 다음 타깃을 찾았다. 내가 끌어들인 사람들은 결국 세 종류였다. 나를 믿는 사람, 나를 불쌍해하는 사람, 나와 같은 처지의 사람. 세 번째가 가장 잘 넘어왔다. 취준생 선우는 비슷한 눈빛을 하고 있었다. 우리는 편의점 앞에서 새벽까지 앉아 있었다. 형, 진짜 되는 거죠? 나는 고개를 크게 끄덕였다. 나랑 같이 가자. 우린 여기에서 나가야 해. 말은 같았지만 의미는 달랐다. 나는 가난에서 나가자고 했고 그는 취업 경쟁에서 나가자고 했다. 선우는 498을 긁었다. 다음날 그는 내 밑에 라인으로 들어왔고 나는 처음으로 소개비 명목에 12만 7천 원을 받았다. 기뻤다. 그러나 그 금액이 내가 어젯밤 카드론으로 만든 이자의 절반에도 못 미친다는 사실을 그때는 직시하지 않았다. 균열은 출금 버튼에서 시작됐다. 시스템에서 보상금이 83만 원으로 표시되던 날 나는 출금을 눌렀다. 상태 메시지는 승인 대기. 다음 날도 승인 대기. 사흘째가 되자 멘토에게 물었다. 일괄 정산이라 시간이 좀 걸린다는 답이 돌아왔다. 팀의 또 다른 신입이 귓속말을 했다. 형도 아직 돈 못 받았죠? 저도요. 그가 단체방에서 조심스럽게 질문을 올렸다. 혹시 출금 왜 안 되나요? 채팅창이 잠잠해졌다가 리더가 등장했다. 부정적인 질문은 사기꾼의 언어입니다. 우리 시스템은 완벽합니다. 의심하는 사람은 팀의 에너지를 떨어뜨립니다. 그 신입은 방에서 강퇴당했다. 다음날 그의 연락처는 비활성화가 되었다. 나는 사라진 신입을 찾았다. 프로필 사진이 사라진 메신저 대화창을 스크롤하다가 그가 마지막으로 보낸 긴 링크 하나를 발견했다. 피해자 카페. 클릭하자 내가 지난 한 달에 들은 성공담의 사진들이 그대로 올라와 있었다. 다른 회사 이름으로, 다른 리더 이름으로. 똑같은 호텔, 똑같은 외제차, 똑같은 미소. 아래에는 장문의 글. 패키지 결제만 유도하고 출금은 영원히 대기. 경찰에 신고했더니 서버는 해외, 본사는 렌탈 사무실, 대표는 바지 사장. 화면을 내려갈수록 손바닥에 땀이 찼다. 나는 노트를 꺼내 숫자를 더했다. 카드 잔액 마이너스 128만원, 현금 서비스 150만원, 대출 이자 이번 달 21만 7,300원. 체온이 떨어지는 느낌이었다. 탈출하겠다고 결심한 날 누군가 집에 찾아왔다. 멘토였다. 그는 예고 없이 왔다.
형, 오늘 왜 교육 안 오셨어요? 다들 기다렸어요. 나는 거짓말을 했다. 몸이 안 좋아서요. 그는 미소 지었다. 그러나 눈은 웃지 않았다. 형, 쉬면 떨어져요. 시스템 밖은 다 적이야. 형이 흔들리면 형 밑에 있는 사람들은요. 선우는 형만 믿는데. 팀원 책임지고 싶죠? 죄책감은 족쇄였다. 나는 신발을 주섬주섬 신었다. 10분만 얼굴만 비추고 바로 올게요. 멘토는 거실 한가운데 멈춰서서 말했다. 형, 요즘 체납 문자 오죠? 우리 법무팀이 도와줄게요. 대신 집중만 해요. 밖에서 이상한 소리 듣지 말고. 법무팀은 법무팀이 아니었다. 회색 수트에 검은 셔츠를 입은 두 명의 남자가 나를 낮은 천장의 사무실로 데려갔다. 그곳엔 창문이 없었고 형광등이 사람의 피부를 잿빛으로 만들었다. 테이블 위에 A4 서류가 놓였다. 위약금 조항입니다. 본인이 계약을 일방 파기하면 3천만 원. 교육 자료 외부 유출 시 형사 책임. 협력사 보호를 위한 표준 조항이에요. 조항 아래 작은 글씨에 기업 이름이 빽빽했지만 검색하면 나오지 않을 것 같은 이름들이었다. 나는 펜을 잡지 않았다. 남자 중 하나가 말했다. 우리 좋게 가요. 당신이 떠나면 당신 밑에 있는 애들 누가 책임져요. 당신이 데려왔잖아요. 그 말은 정확히 옳았고 그래서 더 비열했다. 탈출의 계기는 의외로 사소했다. 선우에게 전화가 왔다. 새벽 2시였다. 형, 저 여동생 등록금에서 200만 원 빌렸어요. 다음 달에 갚으면 된다 했는데 지금 카드값이. 그의 말끝이 흐려졌다. 그는 울지 않았지만 울고 있었다. 전화를 끊고 한동안 앉아 있었다. 집안은 조용했고 냉장고 모터 소리만 났다. 어머니는 요즘 불면이 심해졌고 심장이 덜컥거릴 때가 있었다. 방문을 열자 어머니가 침대 모서리에 앉아 있었다. 네가 요즘 웃지를 않는다. 그 말이 칼처럼 박혔다. 그 순간 내가 이 게임에서 잃고 있는 게 돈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했다. 나는 멘토에게 메시지를 남겼다. 내일은 못 갑니다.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다음날 아침 문 앞에 다시 그가 서 있었다. 이번에는 둘이었다. 하나는 익숙한 멘토, 다른 하나는 어제 봤던 회색 수트였다. 형, 대화합시다. 그들은 나를 카페로 데려갔다. 테이블 아래 누군가의 발끝이 내 발목을 스쳤다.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정확했다. 멘토가 고개를 숙이며 낮게 말했다. 형, 형이 어제 보낸 링크 우리까지 다 봤어요. 피해자 카페. 형이 거기랑 엮이면 형도 공범돼요. 형 계좌로 들어온 소개비 있죠? 그거 불법 리베이트로 엮일 수 있어요. 그러니 조용히 있어요. 한 달만 더 우리가 출금 만들어줄게요.
나는 고개를 끄덕이는 시늉을 하고 화장실에 다녀오겠다며 일어섰다. 칸막이에 들어가 휴대폰을 켰다. 지문이 젖은 손가락 아래서 미끄러졌다. 나는 112에 신고 문자를 보냈다. 제목은 짧게, 본문은 길게. 회사명, 리더 실명, 사용하던 메신저 방 이름, 교육 장소 주소, 내 결제 내역, 출금 대기 화면 스크린샷. 모든 것을 전송했다. 그리고 화장실을 나왔다. 멘토는 커피를 저으며 미소 지었다. 속상했죠? 형 같은 사람 많아요. 우리가 옆에 있어요. 그날 저녁 나는 리더가 제안한 비공개 미팅에 나갔다. 큰손 투자자 소개해 줄게요. 형이 나중에 리더 되면 이런 자리 자주 가요. 장소는 외곽의 카페 2층 별실. 들어가자 문이 닫혔다. 테이블 위에 계약서가 있었다. 형, 1,000만 원만 더 묶으면 VIP 플러스로 올라갑니다. 이번 주에 출금 걸어줄게요. 리더가 보장합니다. 나는 미리 준비해둔 폰을 녹음 상태로 주머니에 넣었다. 리더는 웃으며 내 앞에 펜을 밀어줬다. 형이 여기만 넘으면 평생 다릅니다. 나는 시간을 끌었다. 계좌이체가 한도 초과라서요. 2단계 인증이 안 돼요. OTP를 집에 두고 왔어요. 그때 밖에서 누군가 올라오는 발소리가 들렸다. 문이 열리고 평범한 차림의 사람들이 들어왔다. 한 남자가 사무적으로 말했다. 경찰서에서 나왔습니다. 전자금융사기 및 방문판매법 위반 의혹으로 동행 요청합니다. 이건 드라마였다. 멘토는 눈을 깜빡였고 회색 수트는 자리에서 일어나려다 멈췄다. 리더는 어색하게 웃었다. 오해입니다. 우린 합법적인 네트워크 마케팅. 수사관은 차분하게 말했다. 설명은 조사실에서 하시죠. 문 밖으로 나올 때 계단 끝에서 누군가가 내 팔을 세게 붙잡았다. 회색 수트였다. 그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형, 이렇게 하면 형도 끝나는 거야. 형 밑에 들어온 애들 기억나지? 선우? 민수? 형이 끌어들였잖아. 책임질 거야? 소나귀가 아팠다. 하지만 이번엔 죄책감이 나를 묶지 못했다. 나는 정확히 그의 눈을 보며 말했다. 그래서 끝내려고요. 더 늦기 전에. 그의 손이 느슨해졌고 수사관이 사이에 끼어들었다. 접촉 금지. 조사 과정은 길었다. 계약서들은 엉성했다. 회사 주소는 가상 오피스였고 대표는 연락 두절이었다. 그들의 수법은 정교했고 동시에 반복적이었다. 신규 가입자 돈으로 기존 가입자에게 체험 수익을 주고 출금은 영원히 대기. 교육비, 행사비, 패키지 구매라는 이름으로 돈을 빨아들였다.
법률 자문을 가장한 협박, 위약금 조항으로 입막음. 내 휴대폰 안 녹음 파일과 단체방 대화 캡처는 생각보다 큰 증거가 되었다. 수사관이 내 손에 종이컵을 쥐어주며 말했다. 힘드셨죠? 끝까지 와줘서 고맙습니다. 끝났다는 실감은 바로 오지 않았다. 단체방은 해산됐고 멘토의 번호는 바뀌었다. 민수는 내 전화를 한참 받지 않다가 어느 날 술 취한 목소리로 말했다. 야, 너 그날 그 표정으로 나한테 얘기했잖아. 난 네가 맞는 줄 알았지. 그는 울었다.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선우는 등록금을 메꾸기 위해 야간 알바를 시작했다. 우리는 일요일 저녁마다 서로의 근황을 보냈다. 죄책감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하지만 죄책감을 갚는 방법은 살아남는 것뿐이었다. 빚을 엑셀로 내려받아 한 줄씩 정리했다. 이자부터 갚았다. 카드 포인트를 긁어모아 통신비를 낮추고 배달앱을 지웠다. 어머니에게는 솔직하게 말했다. 엄마, 내가 잘못했어. 당분간 내가 못 웃어도 도망치는 게 아니고 갚는 중이야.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 늦게라도 말해줘서 고맙다. 그날 밤 오랜만에 깊이 잠들었다. 새벽에 깨지 않았다. 꿈속에서 나는 다시 콜센터의 헤드셋을 쓰고 있었다. 고객이 말했다. 제 말 좀 들어주세요. 이번엔 끊지 않았다. 끝까지 들었다. 그리고 내가 답했다. 네, 확인했습니다. 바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 수사 결과가 뉴스로 나왔다. 불법 다단계 조직 검거, 피해액 수십억. 기사에는 내 얼굴도 내 이름도 나오지 않았다. 그게 다행이었다. 나는 아직도 지하철 광고를 보면 갑자기 가슴이 뛰고 호텔 로비의 샹들리에를 보면 한동안 눈을 돌린다. 하지만 예전처럼 그 반짝임에 홀리지는 않는다. 빛이 밝을수록 그림자가 짙다는 것을 나는 배웠다.